안녕하세요. 오늘도 맛있는 집밥 만들며 마음도 자산도 건강하게 살고 싶은 삼줌마입니다. 요즘은 일교차가 커지면서 다들 건강은 어떠실런지요? 저는 저번 달보다 아이들과 이곳저곳 놀러 다니기도 했고 휴가철 기간인데도 이만 원이나 더 아꼈습니다. 에이, 이만 원이 뭐야. 함께 디저트 값도 안 되겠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생활비를 오십만 원 받고 있는 저는 이만 원도 큰 돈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다들 경제적 자유를 외치며 파이어족을 지향하며 그렇게 살기 위해 많이들 노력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솔직히 젊을 때는 고생도 사서 한다고 하잖아요. 젊었을 때 이것저것 해보고 경험을 쌓고 나서 힘든 일도 해보면서 어느 정도 나이 들어서는 여유롭게 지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주 돈벌이 수단이 도박과 같은 코인 또는 주식으로 올인해서 그런 방법으로 성공하려면 극소수일 텐데요. 너무 돈을 쉽게 벌려고만 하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저 역시도 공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만 투자를 해서 단타를 치거나 하는데요. 이렇게 누가 벌면 누군가는 잃어야 하는 구조라 조심스럽습니다. 요즘은 너무 한탕 올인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지 몰라도 제 지인이나 친구들 만나면 정말 열심히 일을 하거나 시간 날 때 파트타임 하며 투잡 쓰리잡 하는 친구들에게 그런 친구들에게 노동으로 번 돈은 가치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주식이나 코인이란 게 자기 돈으로 투자해서 안 되면 잃을 거를 각오하고 하는 거잖아요. 노동으로 일을 하는 거는 자기가 사고치지 않는 이상 위험 부담은 없- 없잖아요. 아무래도 집값은 너무 올랐고 그에 비해 이자나 월급은 적으니 더 그럴 수 있겠지만 너무 한쪽으로만 올인하는 거는 위험한 것 같습니다. 재테크를 잘하면 정말 많은 돈을 벌 수 있지만 또 그에 비해 큰 손실이 있으니 기본적으로 근로소득으로 벌 수 있는 거는 일을 하거나 육아나 다양한 이유로 일을 어렵다면 밖에서 새가는 돈을 막으며 절약하며 살아도 중간은 가는 것 같습니다. 제 지인 중에서도 코인으로 많은 돈을 벌었다가 주변 지인들이 돈 벌었다는 소문 듣고 투자 형식으로 진행하게 되었고 현재는 아예 되돌릴 수 없는 인생을 사는 분도 있고요. 그렇게 번 돈은 참 잃기 쉽더라고요. 쉽게 번 돈은 실력보다 거의 대부분 운일 수가 있는데요. 돈을 힘들게 벌어본 사람들은 돈을 함부로 못 대하는 것 같습니다.
지인 중에 늘 한눈 안 파시고 농사일만 하시는 시골 할아버지가 계셨는데요. 시골에 땅 부자니 더 부자신 걸 몰랐던 것 같습니다. 시골에 사시니까 매일 농사만 지으셨고 옷도 똑같은 것만 입으셨고요. 자식들한테는 쓸 때는 썼지만 원하는 대로 다 해주시진 않으셨고 반면 기부하는 데는 돈을 아끼지 않으시더라고요. 그에 비해 졸부거나 별로 없어도 있어 보이는 척 하고 싶은 사람들은 참 빈수레가 요란한 것 같습니다. 처음 만났는데도 자기 집 몇 채 있다, 자산이 얼마다, 자기 주변, 부모를 거론하며 있는 척을 엄청 하더라고요. 진짜 절약하며 열심히 산 부자들은 돈을 현명하게 쓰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부분 평상시에도 근검절약이 몸에 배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고요. 저도 살면서 나이에 비해 연령층도 다양하고 또 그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다고 생각했는데요.
사십 시간 발효.
그걸 보면서 돈을 엄청 많이는 벌지는 못해도 평상시에 근검 절약하면 밥은 굶지 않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총 열두 개 들었습니다. 어, 근데 이게 배송이 좀 부셔져서 왔네요. 음, 음.
저는 그 후 작은 돈, 코 올리게, 애기 돈도 무시하지 않게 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우유와 같이.
예를 들어 분식집 같은 데서 아기 돈 몇백 원, 천 원 이런 돈을 우습게 여겨서 아이들에게 하대하면 아이들이 엄마한테 이르잖아요. 그러면 그 상점은 소문도 안 좋아지고 경영난을 겪을 가능성이 크듯이 천 원, 만 원 이런 돈을 쉽게 여기며 허투루 쓴다면 살림이 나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진짜 쉽게 큰 돈 벌 수 있는 희망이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솔직히 누구나 바람이기도 하죠. 저 역시도 그럴 겁니다. 저는 그래서 누가 얼마 벌었네, 어쨌네 이런 얘기를 듣는 순간 아, 저런 소문이 나한테 왔으면 이미 끝물이겠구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솔직히 맞기도 하더라고요. 진짜 공부 많이 하고 투자를 하던가 해야지 누군가가 대신 해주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한 몸을 최대한 굴려서 뭐라도 만들어 보고 또 아이들을 더 보려고 하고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살까, 유튜브를 어떻게 올려도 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잡생각도 없어지고 삶이 풍요로워지더라고요.
행복이란 게 돈도 중요하지만 돈만 없다고 불행한 건 아니잖아요. 진짜 희망이 안 보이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고, 저는 그럴 때가 저 역시도 제일 불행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절약을 하면서 더 나은 삶을 꿈꿔보려고 합니다. 댓글들 읽으며 저 덕분에 집밥상이 풍요로워졌고 진짜 이쁜 영상 그런 것보다 현실적인 제 영상이 더 재미있고 기대된다고 과거에 올렸던 영상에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기도 하고 하셔서 그 예전 영상에도 댓글들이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하더라고요. 요즘 같은 날 찌뿌둥하고 더 잡생각이 많아질 수 있는데 우리 한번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보아요. 댓글들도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 별거 있겠습니까? 지금껏 잘 살아왔으니 더 화이팅 하면서 남한테 폐 안 끼치고 재미있게 살아보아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세요.